음. 큐?
응,
음. 전편에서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어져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라고. 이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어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화법이라는 거는, 이 화법, 화술이라고 하죠. 합의의 기술, 서로 간의 조정이에요. 합의는 제가 예전 영상에도, 어, 근데 나 지금 배 많이 나왔어.
응, 응, 응.
그치? 다시 살찌고 있는 것 같아. 그치?
요요.
아, 이게 요요, 옛날에 요요 만화 있었는데. 체중은 늘지 않았는데, 체중은 한 삼, 사 킬로그램 늘었나? 근데 운동 부족이야.
응, 응.
운동이 많이 부족해요. 음, 그렇다고 해서 운동을 막 할 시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음, 음, 제가 직업이 없는데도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지.
이유를 모르겠어. 어. <laughs>
전화기가 계속 손에서 안 떨어져서 그래.
음, 음?
전화기가 손에서 안 떨어져서 그래.
음, 전화기는 언젠가는 떨어뜨릴 수 있을 거야. 근데 뭐 이제 뭐 어느 정도만 이렇게 살 안 찌면 돼, 그지? 음, 내가 뭐 그렇다고 해서 막 그 뭐 생마, 그 생마 그분처럼, 음, 야생마, 야생마 씨 처리 잘 하셨나 모르겠네. 그 유튜브 유명하신 뭐 몸짱 그분들처럼 내가 몸짱이 된다면 여보는 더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어.
응.
아닌가? 아, 그래? 몸짱이 될까 그냥?
애가 둘인데 뭔.
응? 그래도 내 너무 멋있어 지금.
응?
<laughs> 옛날에 그럴 때가 있었지. 음, 여보는 지금도 이뻐. 갑자기 프로포즈하면 또 구독자들 욕할 수도 있고. <laughs>
이런 거 아니야?
어?
놀, 놀고 있네.
어.
<laughs> 댓글에.
응, 놀고 있어요 지금. <laughs> 개풀 뜯어먹는 영상 아직 안 올라갔는데 올려야지. 음. 너무 비행기 소리가 많이 들어가서 그 영상을 내가 중간중간 올리고 있어.
응. 욕먹어.
어, 아니, 그치. 사람들이 욕하려고 했는데 막 욱욱한 것 같았어. 댓글에도 보면 욱하는 사람도 있었어.
응. 응.
음, 비행기 소리 나도 시끄럽더라고. 차에서 들어봤는데. 어쨌든 간에. 그 합의는 조정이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되게 간단한 이유라서 제가 끝에서 말씀드렸대요. 그 전에 그 전편에 일, 이, 삼 번 얘기한 것 중에서 이, 삼 번에 대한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이게 뭐냐면 굉장한 화술이에요. 제가 예전에 이 화법에 대한 거를 저도 강의를 했었어. 그리고 어, 여보는 잘 모르겠지만 어, 나 이렇게 사람들 모아놓고 강의했었거든.
응.
음. 이 화법에 대한 거를 제가 강의를 할 때 제일 가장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 모든 대화는 상대편을 내 편으로 만들고 상대편한테도 양보의 의지를 주는 건데, 이 협상은 조금 달라요. 협상의 마술은 이 조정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합의는 조정이다.
음,
양쪽 간에 이득되는 접점을 찾아줘야 돼요. 너도 이득을 보고 너도 이득을 보고. 그래서 그 변호사들이 하는 게 그거예요. 양쪽을 합의할 때 서로 간에 이득점을 찾아줘야 돼요. 이게 조정인데, 너도 그래 한 발 양보하고 너도 한 발 양보해라. 이게 합의거든. 그럼 앞에서 얘기했던 전편에 얘기했던 그게 뭐냐면, 고객이 양보하는 건 뭐야? 고객이 양보하는 건 치료 안 받겠다. 고객이 또 이득 보는 건 뭐야? 마음적 위로, 금전적인 합의금. 보험사가 이득 보는 건 뭐야? 손해율에 대한 이득을 보잖아. 그런 서로 간의 합의점을 찾아주는 게 그 시간에 대한 시점인데, 이게 양보점도 있고 시-, 시간에 대한 픽스는 양보점도 있지만 압박감이 굉장히 심한 거야. 이 시간에 대한 시점은. 형사합의할 때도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시간을 픽스한다는 거. 미수선 처리할 때, 대물합의할 때, 민-, 이, 뭐 대인합의할 때 이 시간이라는 걸 정해주고 압박한다는 거는 굉장한 압박이 돼, 상대편한테.
음, 그렇지.
음. 그래서 그 사이드로 갑자기 세면 그, 그 추심하는 애들 있잖아. 추심. 추심하는 친구들. 우리, 우리 모임에도 추심 유명하게 하시는 분이 있어. 추심만 이십오 년차 추심하시는 분인데, 캐피탈 계신 분인데, 그분이 지금 연봉 일억 사천 정도 받거든. 일억 오천 받아.
음, 음,
연봉. 음. 실명 공개 못해요. 배우자분이 근데 또 은행원이다. 특이하게.
음.
부지점장이야, 배우자는 또. 배우자는 은행원, 남편은 추심업체. <laughs> 되게 특이한데, 둘이 연봉이 합쳐서 삼억 가까이 돼.
잘 모으시겠네, 옆에서. 어,
어, 잘 살아. 근데 그분, 이런 추심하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시간에 대한 이 고정 픽스를 정말 잘 줘. 그거를 회사에서 꼭 주는 게 아니고, 오늘 네 시까지 입금하셔야 됩니다. 세 시까지 연락 주세요. 두 시까지 연락 주세요. 이거 되게 압박이야. 이거 보험사한테도 되게 압박인 거야. 이 시간이라는 게. 이번 달까지, 이번 주까지, 몇 시까지, 몇 시까지 답변 주세요. 내가 과실협의나 이런 거 지인들 해줄 때 그때 가장 많이 쓰는 게 시간이야. 오늘 열 시까지 연락 주세요. 나한테 그냥 통보하세요. 결과가 어떻든 간에. 이 결과를 도출시키든 안 도출시키든 결과를 나한테 어쨌든 간에 통보하세요. 한 시까지 나한테 무조건 통보하세요. 이거에 대한 이 압박감은 엄청난 거거든. 백 대 영으로 하든 말든 관심 없으니까 할래면 하고 말래면 마세요. 단 한 시까지 통보하라.
그 상황을.
어, 어떤 상황이 오든 간에 그 상황을 나한테 한 시까지 통보하라.
이게 자연스럽게 상대편 압박을 주게 되는 거야. 시간이라는 압박이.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 그래서 아까 그 기간을 설정하라고 했던 거고. 네 번째, 보험사랑 합의할 때 가장 큰 팁이에요. 이거는 예전에도 설명했었어요. 이거는 뭐냐면 확고한 신념을 가져야 돼요. <laughs> 사이비 교주 같나?
응. 매우.
근데 이거를 해석하면 달라져. 이 확고한 신념을 가지라는 건 뭐냐면
응.
본인이 설정한 합의금을 받을 수 있다는 확고한 신념. 음. 왜? 왜라고 그걸 이제 물어봐야지.
왜?
그 여보가 통원치료를 해. 통원치료. 여보가 통원치료해. 통원치료 삼백만 원.
응.
염좌진단 삼백만 원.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럼 못 받아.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하는 사람들은 삼백 못 받아. 못 받는다고. 저는 삼백을 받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의지만으로 되는 건 아니거든.
응.
근데 그런데 이거를, 이 확고한 신념을 가지려면 기본적으로 바닥에, 맨 바닥에 깔아야 되는 거. 이 확고한 신념이 되려면 요만큼의 이런 탑을 쌓아야 되는데, 이, 이 탑을 쌓으려면 여기서부터 하나씩 쌓아야 될 게 있거든요. 뭐냐면 첫 번째는 약관이에요.
응.
약관에 대한 기본적인 해석.
그러니까 뭘 알아야지 그런 걸 받을 수 있지.
음. 두 번째, 이 민사에 대한 개념, 이 배상에 대한 의미, 이 의미를 부여해야 되고, 세 번째, 본인에 대한 가치. 주부인데도 직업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통원 치료하면서 한 달 안에, 한 달 안에 통원 치료해봐야 몇 번이나 해요? 많이 해봐야 스무 번, 적게 하면 열 번 미만이에요. 그런데도 합의 사백에 하고 오백에 하고 육백에 하고, 저는 진짜 합의 많이 하는 사람들 많이 보는데, 이 사람들의 단계는 확고한 신념이에요. 그 합의금? 확고한 신념? 마지막에 있는 이 네, 다, 네 번째 단계가 뭐냐면, 이 탑을 쌓을 때 네 번째가 뭐냐면 그 돈 안 받아도 그만이라는 거예요. 그 합의금을 안 받아도 그만이야. 왜? 치료는 공짜로 해주잖아. 주면 그만, 안 주면 그만이야, 그 돈. 제가 합의를 즐겨라라는 영상을 메인에 띄워놨는데, 합의를 즐기려면 확고한 신념이 있으면 돼요. 그 돈 안 받아도 그만이거든요. 교통사고 나서 어, 돈 받으면 좋지. 근데 차도 고쳐주고, 뭐 사람이 치였을 수도 있겠지만 보통 차, 차 대 차 사고니까 차도 고쳐줬고, 나 치료도 공짜로 받고 있는데 뭘 돈까지 받아. 아유, 안 주면 말지 뭐 라고 생각하고 합의금을 정해놓으면 그 합의금이 사백이 된, 물론 그 합의금을 뭐 오천, 일억을 정해놓으면 말도 안 되는 거고, 염좌진단했는데 일억?
솔직히 불가능하죠. 미션 임파서블이긴 한데, 음, 근데 possible이 될 수도 있긴 한데, 그죠? 음, 아예 불가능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탐 크루즈 좀 받을 수 있겠지. 워낙에 뭐 스파이니까. 음, 어쨌든 간에 <laughs> 헛소리 그만하고, 이 합의금을 정해놓은 걸 받으려면 이 합의금은 나한테 없어도 되는 돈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고 나는 그 합의금 받을 거니까 라고 합의를 즐기셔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내가 이 합의금 못 받으면 어떡하지? 못 받으면 어떡하지? 못 받으면 어떡하지? 아, 못 받으면 안 받으면 되지. 치료 공짜로 하는데 뭐. 사고 났으면 치료받아서 됐지 뭘. 합의금 주면 좋고 안 주면 그만이고. 단 나는 삼백 원 받아야 돼. 다음 달에는 삼백오십 원 받아야 돼. 내가 시간 썼으니까. 그 밑으로는 안 받아. 그 돈 안 받고 말아. 백오십? 아니, 안 받아. 뭘 받아. 이렇게 하면 합의돼요. 이렇게 하면 무조건 합의돼요. 백 건이면 백 건 다 합의돼요. 본인이 터무니없이 합의금을 뭐 통원치료 하시면서 뭐 삼 개월 안에 이천 받아야지. 이 주 진단으로. 그런 건 합의가 안 되지. 보험사가 지급할 수 있는 금액, 염좌 진단으로 지급할 수 있는 금액 안에선 합의가 돼요. 음. 그 금액이 근데 얼마인지 궁금한 거잖아요. 안 궁금할 수도 있겠네. 궁금해?
응. 그런 게 어디 나와 있어?
궁금해? 어?
그런 게 어디 나와 있어?
데이터. 그리고 보험회사 대인 직원들은 알지. 염좌로 나갈 수 있는 합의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모르는 거잖아요, 일반인들이.
나한테 물어봐. 아, 대충 알지? 내가 아까 구두로 얘기했잖아. 염좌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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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더 많이 합의한다고. 그 이상 금액 안 넘어간 금액 알고.
음,
음. 염좌로 합의할 수 있는 금액은 많아요. 음. 많은데 편하게 생각합시다. 편하게 생각합시다. 천만 원 미만이에요. 이거 오픈해도 되나?
안 돼.
안 될 것 같아. 얘기했는데 뭐. 그래, 편하게 하자. 오십부터 천 사이 정도라고 봐요. 음. 기간에 대한 설정, 땡겨가는 방법, 여러 가지의 화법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의 화술도 생길 거고, 그리고 상황도 생길 거지만, 일반적으로 합의는 통원치료 같은 경우에 오십에서 뭐 삼백 사이, 삼백이 넘어가면 삼백에서 천 사이, 이 정도의 통원 합의합니다. 이 번이 껴준다면 합의할 수 있는 금액이 조금 더 오르고 합의할 수 있는 기간이 조금 더 당겨지는 것뿐.
통상적인 걸 얘기하는 거지.
그게 통상적인 합의지. 음.
음, 오빠 보험사한테 테러 당할까 봐.
아니 아니 아니. 그, 그 디테일한 얘기하지 마. <laughs> 내가 뭐 쉬워, 뭐 합의해준 것도 아닌데 뭐. <laughs> 다들 오픈 못할 거야, 이 얘기. 왜 오픈 안 하는 거야? 데이터가 없는 거야? 데이터 많을 텐데. 그러게. 왜 오픈 안 해?
테러 당할까 봐.
어?
테러 당할까 봐.
어, 씨, 그 지네가 기준을 올리던지. 어쨌든 간에 이 부는 뭐 심플하게 마치는 걸로 하고 대인합의에 대해서 영상 한번 많이 찍어 봅시다. 십 분씩 한, 한 시간 여섯 개. 오케이. 찍으면 되겠네요. 박상무였고요. 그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하시는 것도 다 좋고요. 음. 다음 편은 구독자와의 약속 이 탄 한번 찍어봅시다. 박상무였습니다.